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열쇠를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방금 뭐 하려고 했는지 깜빡했어요. 사람 이름이 갑자기 떠오르지 않아요. 걱정되시죠? 혹시 나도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건강한 두뇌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치매 예방 생활 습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치매 환자 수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백만 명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열 명 중 한 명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무서운 숫자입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치매의 약 사십 퍼센트는 생활습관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요. 거의 절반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시면 건강한 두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를 쓰세요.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안 쓰면 약해집니다. 어떻게 머리를 쓸까요? 첫째, 독서입니다. 책을 읽으세요. 하루에 삼십 분만. 신문도 좋습니다. 잡지도 좋습니다. 글을 읽으면 뇌가 활성화됩니다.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면서 뇌세포가 연결됩니다. 미국 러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독서를 꾸준히 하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삼십이 퍼센트 낮았습니다. 삼십이 퍼센트요. 책 한 권이 뇌를 지킵니다. 둘째, 글쓰기입니다. 일기를 쓰세요. 오늘 있었던 일, 느꼈던 감정, 만났던 사람, 적어보세요. 글을 쓰면 기억을 정리하게 됩니다. 생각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뇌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셋째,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악기를 배워보세요. 외국어를 배워보세요. 그림을 배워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에 새로운 회로가 만들어집니다. 서울대 연구팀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 악기를 배운 사람은 인지 기능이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퍼즐과 게임입니다. 스도쿠, 십자말풀이, 화투나 카드, 바둑, 장기나 체스, 이런 게임들이 뇌를 자극합니다. 영국 엑서터 대학 연구에 따르면 퍼즐을 자주 푸는 사람은 뇌 나이가 팔 년 젊었습니다. 팔 년이요. 퍼즐 하나로 팔 년을 벌 수 있습니다. 다섯째, 손을 쓰세요. 뜨개질, 종이접기, 서예, 요리. 손을 쓰는 활동은 뇌의 넓은 영역을 자극합니다. 특히 왼손을 쓰면 오른쪽 뇌가 활성화됩니다. 오른손잡이시라면 가끔 왼손을 써보세요. 양치질할 때, 젓가락질할 때 뇌가 깨어납니다. 두 번째, 몸을 움직이세요. 운동은 뇌의 최고의 약입니다. 왜일까요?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합니다. 산소가 많이 공급됩니다. 뇌세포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이 분비됩니다.
비디엔에프, 뇌유래신경 영양인자. 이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새로운 뇌세포를 만듭니다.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첫째, 걷기입니다. 가장 쉽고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루 삼십 분, 일주일에 다섯 번 빠르게 걸으세요. 땀이 살짝 날 정도로, 숨이 조금 찰 정도로. 미국 피츠버그 대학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걷는 사람은 해마 크기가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해마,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입니다. 걷기만 해도 해마가 커집니다. 둘째, 춤입니다. 춤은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왜일까요? 음악을 듣습니다. 리듬을 맞춥니다. 동작을 기억합니다. 몸을 움직입니다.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해야 합니다. 뇌가 총동원됩니다. 독일 연구에 따르면 춤을 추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칠십육 퍼센트 낮았습니다. 칠십육 퍼센트요. 놀라운 숫자입니다. 어떤 춤이든 좋습니다. 트로트 춤, 라인댄스, 탱고, 사교춤. 즐겁게 추세요. 셋째, 수영입니다. 수영은 전신운동입니다. 관절에 부담이 적습니다. 물속에서 움직이면 뇌에 산소가 풍부하게 공급됩니다. 호주 연구에 따르면 수영을 하는 노인은 인지 기능 저하가 삼십오 퍼센트 느렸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 허리가 안 좋으신 분, 수영을 추천드립니다. 넷째, 요가와 태극권입니다. 느린 동작, 깊은 호흡, 명상 효과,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뇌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요가를 하는 사람은 뇌의 회백질이 증가했습니다. 회백질, 뇌세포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요가가 뇌세포를 늘려줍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삼십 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뇌가 건강해집니다. 세 번째, 잘 드세요. 뇌는 우리 몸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씁니다. 뇌는 대식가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야 뇌가 건강합니다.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첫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연어, 이런 생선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합니다. 오메가쓰리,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염증을 줄여줍니다. 뇌를 보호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생선을 드세요. 스웨덴 연구에 따르면 생선을 자주 먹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사십일 퍼센트 낮았습니다. 둘째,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잣. 호두를 보세요. 뇌 모양과 비슷하죠?
호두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도 풍부합니다. 하루에 한 줌 견과류를 드세요. 미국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매일 먹는 사람은 인지 기능이 더 좋았습니다. 셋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아로니아, 포도. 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뇌의 노화를 막아줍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매일 먹은 사람은 기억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넷째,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상추. 녹색 채소에는 비타민 K, 엽산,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이 뇌를 보호합니다. 매일 채소를 드세요. 반찬으로, 샐러드로, 쌈으로. 미국 연구에 따르면 녹색 채소를 매일 먹는 사람은 뇌 나이가 십일 년 젊었습니다. 십일 년이요. 채소가 뇌를 젊게 합니다. 다섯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올리브 오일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폴리페놀도 풍부합니다. 뇌혈관을 건강하게 합니다. 요리할 때 올리브 오일을 쓰세요. 샐러드에 뿌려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 트랜스지방, 가공육, 과도한 알코올. 이런 음식들은 뇌염증을 일으킵니다. 뇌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최대한 줄이세요. 네 번째, 사람을 만나세요. 외로움은 뇌의 적입니다. 영국 연구에 따르면 외로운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높았습니다. 사십 퍼센트요. 외로움이 치매를 부릅니다. 왜일까요? 사람을 만나면 대화를 합니다. 상대 말을 듣습니다. 생각을 정리합니다. 말을 합니다. 표정을 읽습니다. 감정을 느낍니다. 이 모든 과정이 뇌를 활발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가족과 자주 연락하세요. 자녀에게 전화하세요. 손주와 영상통화하세요. 형제자매와 연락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목소리를 들으세요. 얼굴을 보세요. 둘째, 친구를 만나세요. 옛 친구에게 연락하세요. 동창회에 참석하세요. 정기적으로 모이세요. 친구와의 대화가 뇌를 젊게 합니다. 셋째, 모임에 참여하세요. 동호회, 종교 모임, 봉사활동, 복지관 프로그램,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새로운 관계가 뇌에 자극을 줍니다. 넷째, 봉사활동을 하세요. 남을 돕는 활동, 뇌에 아주 좋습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봉사활동을 하는 노인은 인지 기능 저하가 느렸습니다. 우울증도 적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느끼면 뇌가 건강해집니다. 다섯째, 반려동물을 키우세요. 강아지, 고양이, 반려동물과 함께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우울감이 줄어듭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됩니다. 산책도 하게 됩니다.
일본 연구에 따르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낮았습니다. 혼자 계시다면 반려동물을 고려해보세요. 다섯 번째, 잘 자세요. 수면은 뇌 청소 시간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글림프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뇌의 청소 시스템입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 치매를 유발하는 아밀로이드 베타, 이런 것들을 청소합니다. 잠을 못 자면 노폐물이 쌓입니다. 뇌가 손상됩니다. 얼마나 자야 할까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게 적당합니다. 너무 적어도 안 됩니다. 다섯 시간 이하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너무 많아도 안 됩니다. 아홉 시간 이상 역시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적당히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게 좋습니다. 잠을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규칙적인 시간에 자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눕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둘째, 낮잠은 짧게 삼십 분 이내로 오후 세 시 이전에. 긴 낮잠은 밤잠을 방해합니다. 셋째, 저녁에 카페인을 피하세요. 커피, 녹차, 콜라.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 넷째, 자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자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다섯째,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게, 적당한 온도, 완전한 어둠, 조용한 환경. 이게 좋은 수면의 조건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머리를 쓰세요. 독서, 글쓰기, 새로운 배움, 퍼즐, 손활동. 둘째, 몸을 움직이세요. 걷기, 춤, 수영, 요가. 셋째, 잘 드세요. 생선, 견과류, 베리, 채소, 올리브 오일. 넷째, 사람을 만나세요. 가족, 친구, 모임, 봉사. 다섯째, 잘 자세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규칙적으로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오늘 산책 삼십 분 해보세요. 오늘 친구에게 전화해보세요. 오늘 책 한 장 읽어보세요. 오늘 견과류 한 줌 드세요. 오늘 일찍 주무세요. 작은 습관이 쌓여 건강한 두뇌가 됩니다. 치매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두뇌로 행복한 노후를 오래오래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